검찰개혁 즉시 전력 신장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정미 전 대표는 정의당의 진짜 목표는 오십 대 남성 변호사라는 국회의 얼굴을 바꾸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바로 오남변입니다. 예, 물론 이정미 대표님이 저를 지적해서 꼭 바꿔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라고는 저는 믿지는 않습니다. 저는 종자가 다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스물한 살 철거투쟁, 철거 반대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스물여덟, 기초의원에 출마했고요. 서른, 총선에 출마했습니다. 저는 변호사로 경력 쌓고 오십 대에 꽃가마 타고 국회에 들어온 사람이 아닙니다. 진보정치의 한길을 걸어온 흔치 않은 오남변입니다. 아, 만으로는 마흔여덟입니다. 아직 사십 대입니다. 저는 위헌소송 전승 변호사입니다. 이천이 년 이전에는요, 정당 투표가 없었습니다. 각 당이 지역구에 투표, 지역구에 출마한 후보들의 득표수를 모두 합해서 비례의석수를 정했습니다. 총선 기탁금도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다 위헌소송했고 모두 이겼습니다. 하나 더 할까요? 얼마 전까지도 정당은 정치자금 모금할 수 없었습니다. 위헌소송했고 또 이겼습니다. 정의당 사무총장 하면서 이 년 연속 정의당 후원금 모금액, 당 후원금 모금액 일 위 달성했습니다. 이제 저는 노회찬 대표님을 이어서 검찰개혁, 사법개혁을 완수하기 위해 다시 도전합니다. 검찰개혁은 이제 첫 발을 떼었을 뿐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야 합니다. 검사장 직선제입니다. 지금 검찰은 검찰총장을 정점으로 상명하복식 피라미드식 조직입니다. 열여덟 개 지방검찰청 검사장을 시민들이 직접 선출한다면 권한은 분산되, 분산되고 시민적 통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의 클린턴 전 대통령도 배트맨의 하비 덴트도 시민이 선출한 검사장이었습니다. 다음 지방선거에서 검사장 직선제를 도입하기 위한 사회적 논의를 당이 이끌어내야 합니다. 법원은 어떻습니까? 최근 세 명의 사법농단 판사들이 일 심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형사처벌과는 별개로 헌법적 책임, 바로 법관 탄핵을 추진해야 합니다. 정의당의 몫입니다. 여러분, 정의당이 약속한 일 호 법안이 뭔지 아십니까? 차별금지법입니다. 그렇다면 차별금지법의 소관 상임위는 어딘지 아십니까? 법사위입니다.
모든 법안이 본회의에 올라가기 위해 거쳐가야 하는 곳 법사위입니다. 여기 모여 계신 비례대표 후보들이 내놓으신 일 호 공약 모두 법사위를 거쳐야 합니다. 법사위는 인권의 최전선이자 법안심사의 최후 보루입니다. 그래서 노회, 노회찬 대표님이 빈자리 법사위에 즉시전력, 신장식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기는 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이천이 년 대선 권영길 캠프, 이천사 년 민주노동당의 원내 진출 모두 제가 기획위원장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이천십구 년 창원 성산선거 사무총장으로 진두지휘했고 모두 이겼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총선에서 이기는 법은 무엇입니까? 정책은 선명하게, 정치는 유연하게. 제가 제시하는 총선 기조입니다. 진보정당다운 색깔 있는 정책을 보다 선명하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와 동시에 미래통합당이 탈법과 반칙과 꼼수로 선거에서 승리할까 걱정하는 시민들에게 정당 투표는 정의당에게 몰아줘야 된다라고 호소하고 설득해야 합니다. 노회찬 대표님이 가장 잘하던 일이고 지금 신장식이 방송에서 하고 있는 일입니다. 더 선명하게, 더 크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정당 투표 이십 퍼센트 달성, 교섭단체 구성의 견인차가 되겠습니다. 집권을 위해 우리는 더 강해져야 합니다. 강한 정당은 조직이 튼튼하고 당에서 성장한 정치인이 리더가 되는 정당입니다. 이번 비례 경선에는 청년, 여성 등 각 분야를 대표하는 정치인들이 모두 출마했습니다. 참 고마운 일입니다. 하지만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입니다. 각 분야를 대표하는 정의당 정치인들을 묶어내서 원팀 정의당, 강한 정의당 만들겠습니다. 저 신장식이 하겠습니다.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장식이었습니다.